누군가를 보며 저 사람 왜 저럴까 싶었던 적 있으시죠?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번 그런 사람은 끝까지 그런 사람이다. 인간은 타고난 본성대로 살아갑니다. 억지로 바꿔보려 해도 결국 제자리로 돌아와요. 그리고 그 사람의 말, 그게 곧 그 사람입니다. 말이 거친 사람은 속에 화가 많고 남을 욕하는 사람은 자기 삶이 초라한 거예요. 허세 부리는 사람은 사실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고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은 내면이 불안한 겁니다. 그런 사람 때문에 복수하고 싶다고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썩은 과일은 때 되면 스스로 떨어집니다. 최고의 복수는 그 사람보다 훨씬 잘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관심조차 주지 않는 것. 마지막으로 몸과 마음은 하나입니다. 몸이 지치면 마음도 무너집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잠, 밥, 햇빛은 챙기세요. 그게 내 삶을 지키는 기본입니다.